택시만 태워주세요. 택시 타고 들어갈게요.
짐도 많은데.
택시만 태워주고 들어가 봐요. 그게 마음이 더 편해요.
택시 태워줄게요. 가요 그럼. 겁먹은 표정 그만해요. 내가 있잖아. 쉬울 거라 생각 안 했잖아요, 우리.
고개 쑥 빠뜨리고 가더라. 걱정 마, 다 잘 됐어. 응, 자, 물 좀 마셔. 충격이 너무 크지? 그 심정 내가 너무 잘한다. 어디 가당키나 하니 저런 애랑 결혼하겠다는 게. 아휴, 공부 잘해. 속 한 번 안 썩이고 의대 척 붙어 그 어려운 공부 다 해내고 어딜 가도 내 자랑거리였던 우리 아들이 처음에 저런 애랑 결혼한다고 데리고 왔을 때 아이고 말도 마라. 그때 내 심정. 우리 아들이랑 그냥 한강물에 팍 빠져 죽고 싶더라. 너 죽고 나 죽자. 딱 그 심정이더라고. 이번에도 내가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. 너 모르게 수습하려고. 아휴, 우리 태영이 때 내 심정을 생각해보면 남의 일 같지가 않더라고. 더구나 이제는 애까지 딸렸잖니. 너 아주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지?
아휴, 시끄러우니까 그만 좀 가라.
예. 그런 의미에서 너희 둘째랑 우리 딸이랑 후딱 먼저 결혼시키는 건 어떨까?
지금 그게 문제니?
아니, 한 집안에서 신우 옳게 하던 애들이 또 다른 집안의 동서 사이로 결혼해 들어가는 건 좀 웃기잖아. 그래서 막 더 안 된다고 막 반대하면 되잖아. 뭐 하긴 죽은 지 남편 친구하고도 결혼하겠다는 애한테 그런 게 귀에 들어오기나 하겠니? 아, 그런 거 있잖아 왜. 둘째 며느리가 혼수를 아주 또르르하게 해가지고 열쇠까지 먹여가지고 시집을 왔다더라. 넌 그런 거 해올 수나 있느냐. 우리 아들은 둘 다 똑같이 의사 선생이다. 우리 둘째도 하물며 그런 혼수를 받았는데 넌 뭐냐? 안 그러니?
머리 아프다고 그만 떠들고 가라니까.
암튼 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바늘끝도 안 들어가게 단호해야 돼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?
알아, 안다고.
여차 싶으면 나한테 째깍 전화하고 세정님인 내가 잘한다고 내가 다룰 수 있어. 친구야, 내가 너 때문에 마음이 진짜 너무 아프다. 아니 이게 무슨 일이라니 대체.
착한 애인 줄 알았는데.
예, 네 아들도 내 아들도 감쪽같이 속고 있는 거라고. 이 터지는 속을 누가 알겠냐고.
아유, 나 그만 쉴래.
그래 그래 영옥아. 그래 친구야, 너 푹 쉬고 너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. 내가 세정님이 다시 한번 만나서 아주 그냥 정신 바짝 들게 해줄게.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뒷골이 띵할까. <laughs> 아이고 세상에. 너! 정신 똑바로 차려. 여우한테 홀려도 유분수지. 무덤에서 탱이가 관뚫고 벌떡 일어날 일이야 너! 나올 거 없다. 나 간다.
엄마! 여기 계셨어요?
둘이 같이 놀러 왔어?
아, 그게요.
민철 오빠가 소주 많고 한 날에 내가 태워다 주고 그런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가시는 길이세요?
나 오빠네 집에서 차 한 잔 마시고 갈까, 엄마?
오늘은 안 돼. 좀 전에 집안 아주 팍 뒤집어졌다.
왜요?
왜요? 엄마, 저 그만 가요.
가봐.
이모한테 얘기 들었어요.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. 은주가 다시 가서 세종이 데려오겠죠.
아, 세종이를 왜 데려와? 기껏 그냥 가서 잘 키워달라고 내가 다 얘기하고 왔는데 왜 데려오냐고? 아이고, 아유.
저녁도 안 드시고 그러다 병나겠다, 엄마.
가봐 어서.
쉬세요, 그럼.
형편 쪼들리고 돈 걱정하고 그래서 우울한 거 아니야?
돈 걱정은 무슨. 알뜰살뜰 몸에 배서 형편이 그렇게 쪼들리지도 않아요.
근데 왜 우울해? 네 전화 받고 계속 마음 쓰이고 걱정되더라.
내가 괜한 얘기했나? 나 괜찮은데.
울어?
아니야, 이모. 그냥 가슴이 좀 답답하고 보람 아빠가 좀 짜증이 많아지고 그래서.
아니, 막 짜증 부리고 그래?
막 짜증 부리는 건 아니고 회사 일이 갑자기 많아졌나 봐. 그 사람도 만년 과장 떼내고 부장 승진해야 되잖아. 일에 지치니까 좀 그런가 봐.
너무 돈 돈 돈 돈 하지 말고 막내 이모 말처럼 예쁜 옷도 사고 친구도 만나고 그래.
그럴게요.
야, 택시 타고 갈래? 택시비 줄까?
뭐 바쁘다고 택시를 타. 어, 버스 왔다. 이모, 보약 지으세요.
어, 그래. 조심해서 가.
네.
우리 세종이. 고맙습니다.
은주야!
이모!
어휴, 우리 세종이 왔네. 세종이 왔어. 저 이리 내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세종아.
할머니.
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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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유. 짐도 다 받아왔구나.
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? 엄마가 세종이 짐을 전부 다 가져가셨다면서요.
아휴, 네 엄마 그래놓고 병났어 지금. 아니 근데 네 시어머니가 세종이 순순히 보내주신 거야?
할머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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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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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, 아이고, 아유, 아유, 할머니 안 보고 싶었어? 어?
할머니, 나 장난감 샀다.
어? 아이고, 아이고, 내 새끼. 아유, 아유. 아유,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어? 얘, 네가 데려왔어?
엄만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거야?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무슨 일을 한 거냐고!
아이고, 내가 미쳤지, 내가 미쳤지. 아유, 이렇게 예쁜 내 새끼를.
속상해 죽겠어, 엄마. 나 안 그래도 힘든데 엄마까지 왜 그러냐고!
그래, 내가 너 속상하라고 일부러 그랬다. 아유.
엄마 울지 마.
은국아, 세종이 좀 데리고 올라가서 옷 좀 갈아입혀줄래?
그럴게, 누나.
아이고, 아이고 세종아, 아이고 세종아, 아이고, 아이고.
세종아.
엄마만 모르는 거 아니야. 엄마가 날 위해서 그랬다는 것도 다 알아. 그치만 어떻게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세종이 이불이랑 베개까지 다 싸서 가져가요.
아니 근데 어떻게 된 거야 근데? 어?
어머님이 데려가라고 부르셨어.
예, 그러면 저 네 엄마 때문에 전화위복이 됐네.
전화위복?
아, 그 옆에 세종이 키울 생각도 없으면서 은주 겁주려고 세종이 뺏어간 거 아니야. 그랬다가 작은 언니가 그럼 잘 키워주십시오. 그러니까 어머나 뜨거라 그래가지고 애 데려가라 그런 거잖아 지금.
그래, 그런 거네.
아이 그럼 뭐 잘했네 내가 그럼.
엄마.
그래, 결과적으로는 네 엄마 덕에 세종이 빨리 데려온 거야. 얘 안 그랬으면 네 시어머니가 그냥 시간을 얼마나 끌고 네 애간장을 녹였겠니. 야, 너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 돼?
아이고 세종이 씻겨야겠다. 세종이 저녁도 안 먹겠지? 아이고 우리 세종이 오래간만에 아이고 좋아하는 고기 좀 구워야지. 세종아 할머니하고 고기 먹자. 아이고 우리 세종이.
아니, 저렇게 좋아하면서 어쩜 그런 사고를 쳐?
그 속은 어떻겠어. 에휴.
죄송해요, 아버지.
아니다. 다 잘 됐구나 그럼. 네 엄마야말로 끙끙 앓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.
어.
통화 괜찮아요?
말해.
어디야? 회사야?
어.
많이 늦어요?
아니야, 지금 막 나가려던 참이야. 왜, 무슨 일 있어?
아니, 더 많이 늦나 해서. 알았어요. 끊어요.
진짜 학교 다닐 때 연애하는 기분이다. 밤 되면 각자 집으로 가는 게 싫어서 왔다 갔다 한참을 데려다 주고 그랬는데. 미안하다 써있는데.
잘 자.
영호 씨도 잘 자.